다시 돌아온 New USA Auto, 오늘은 바다 위의 진정한 거인을 만나보겠습니다. 바로 2026년 형 대한민국 해군의 이지스 구축함, 세종대왕함 DDG-991입니다. 이 군함은 단순한 함정이 아니라 첨단 기술과 막강한 무장을 결합한 떠다니는 요새라 할 수 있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세종대왕함의 첫인상은 크기에서 압도적입니다. 길이 500피트가 넘고 배수량은 약 11,000톤에 달해 동급 구축함보다 훨씬 큽니다. 스텔스 성능을 고려한 유선형 설계는 레이더 탐지 신호를 줄이면서도 위압적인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수직 발사체계, 대형 레이더 array, 그리고 다양한 무장 시스템이 외부에 배치되어 강력한 전투력을 보여줍니다. 후미에 자리한 대형 비행 갑판은 헬리콥터 운용이 가능해 정찰, 대잠 작전 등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함정 내부는 효율성과 첨단 기술, 승조원의 생활 편의를 모두 고려했습니다. 300명 이상의 승조원이 생활할 수 있는 공간은 최신식 생활 편의 시설을 갖추고 있어 장기 임무 수행에 적합합니다. 지휘 통제실은 다중 디스플레이와 네트워크 시스템으로 가득 차 있으며 전투 지휘관이 전장 상황을 즉각적으로 파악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브리지는 미래지향적 디자인으로 넓은 화면과 최첨단 제어 장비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또한 승조원들의 생활을 위한 식당, 휴식 공간, 훈련 시설까지 완비되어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는 가스터빈 엔진으로 최대 30노트 이상의 속도를 낼 수 있으며 이는 대형 구축함으로서는 매우 인상적입니다. 무엇보다 핵심은 최신형 이지스 전투체계입니다. 이 시스템은 수백 개의 표적을 동시에 추적하며 대공대함 대잠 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습니다. 세계 최강 수준의 레이더는 수백 킬로미터 떨어진 목표까지 감지할 수 있고 전자전 능력과 미사일 요격 방어 체계까지 갖춰 어떤 전장 환경에서도 압도적인 전력을 발휘합니다. 가격은 척당 약 9억 달러 이상으로 추정되며 이는 엄청난 수치지만 그만큼 최첨단 기술과 전투 능력을 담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세종대왕급 구축함은 대한민국 해군이 해양 강국으로 도약했음을 상징하는 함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2026 세종대왕함 DDG-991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구축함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현대 해양 전력의 상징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New USA 오토였습니다.